좋습니다.
키가 아,
녹화 시작했고요. 자, 로비 생성하겠습니다.
저 튜토리얼만 하고 금방 갈게요.
예.
텔레포트 싱. 요.
헛!
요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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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어, 나 왜 갑자기 검해졌어. <laughs> 육십 퍼센트예요.
어, 한번 생각하니까 다 까먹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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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, 육 나온다, 데미지. 육 나온다.
야. 어?
하지마, 미친놈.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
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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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, 어, 퍽. 저 뭐 하는데, 저거?
으! 으! 미친놈아. 미친 새끼.
<laughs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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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찍었다.
누리 미친놈. 누리 미친 새끼. 아!
이러면 튜토리얼 끝난 건가?
누리 미친 새끼.
아!
누리 미친 새끼.
나 튜토리얼 끝났어요.
아씨, 모르겠다. 아, 고맙다, 오늘 그냥.
<laughs>
누리 미친 새끼. 아!
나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?
잠시만, 우리 게임, 게임 이거 하나 터트리고 있거든. <laughs>
아, 왜, 왜 터뜨리는데, 진짜로.
어, 잡았어.
그냥 누리한테 돼.
아, 진짜 제발. 제 상점. 어?
아, 저거 뭐가 되네.
털라고? <laughs> 두 개밖에 없잖아. 세 개만 해, 세 개.
야, 베이스바드 있잖아. 한잔해.
야, 이 미친 새끼야.
선생님
체력은 다 썼잖아, 지금. 지금 혼자서 싸우고 있잖아. 이씨, 이씨, 짜증나니까 이것도 못하. 에이.
<laughs> 아니, 한잔해. 한잔하라고!
아씨.
<laughs>
<laughs> 개웃기네. 역시 최강자 까시.
자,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.
들어가.
아, 누리 진짜.
네, 들어오시면 됩니다.
좀.
아니, 이거, 아, 삼 인 팟은, 아니, 사 인 팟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
나
그건 맞는데 상인을 때리냐고.
<laughs> 아니, 가시가 없었다고.
가시에 그냥 다짜고짜 찔르면 상, 상인을 때려. 가시 있었잖아, 죽을 때.
아니, 가시가 위에 없었다고. 위에 그거 점프해서 못 간다고, 그거.
아니, 우리 죽은 위치에 있는 가시 조금만 가면 있었잖아. 왜 아, 하향 점프 두 번만 하면 있었잖아.
자, 갑시다.
<laughs> 미친놈아.
어, 아이고, 나 잘못 눌렀네. 잠깐만.
어어어, 어.
아,
어.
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안 되는 거구나.
잠시만, 이거 밟으면 안 됩니다.
야, 돌조심.
이렇게 돼요. 이거 밟, 밟으면 즉사합니다.
지하를 밝혀라, 쪼로로.
뭔데 저거?
아끼지.
뭐, 아, 두 대 맞았다.
이거도 한번 기회는 있으니까.
막 뛰면 안 됩니도.
아!
아, 막 뛰면 안 된다고, 씨.
민씨!
아!
떨군다고, 그거.
뭐야?
를
근데 기다려봐. 어, 혼돈의 완드 저, 저주받았는데? 재충전했네? 나 혼돈의 완드밖에 못 썼는데 이러면?
미친놈.
민씨,
오!
물고기를 소환하냐고. 아, 그만하라고.
오!
구독의 장갑.
아니, 아!
오. 니마!
마지막까지 물 나오는 건 선 넘지 근데.
어, 잠깐만요. 바로 지금 쓸게요.
나, 나 이씨. 아, 진짜 존나 혼돈 완드네.
어, 뭐지?
연, 와!
연두색.
예!
노, 노래 뒤짐.
내가 애기 어부바이스. 내가 살려줄게.
오케이.
가만히 있어.
뭐야, 누리.
근데 얘들아, 이제, 이제 그 나 인챈트, 인챈트 그거다잉.
네, 근데 난 무기가 없어.
인챈트, 인챈트.
해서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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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내가 이거, 이거, 이거 줄게.
오십별임.
야, 우리 상자 같은 거 없냐? 어, 조심해.
뭐야? 피했어. 피했어. 아!
잡았어.
어떡해?
혼자서 잡았는데? 잡았는데? 이 새끼 잡았음.
어떡해?
잡았음. <laughs> 아니, 잡았음.
음, 맛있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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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니, 완드가 많은 게 내가 좋은 건지 모르겠다, 이제.
오늘
어, 좋은 게 좋은 거지.
아이, 완드, 이거 채굴의 완드는 나중에 필요할 때만 쓰게.
<clears throat>
아이, 그만 뛰어, 정신 사나워 이것들아.
앉아있을게.
어, 보자. 보자.
그리고 진짜 좀 이상하게 하는 방법.
먹고, 원이 대장신기.
야, 숲을 이렇게 잘 편하게 온다고? 어?
반복. 밑에 보스 있어요, 선생님.
그 보스한,
보스, 보스, 보스 탱탱볼이에요. 보스 탱탱볼.
에? 그, 그 새끼요.
집에 저 안쪽까지.
아, 저기 가면은 공격하다가 상점도.
이거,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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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야, 야, 야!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내 말했잖아!
에?
거기 괜찮음? 아야.
안 괜찮음. 안 괜찮음. 아, 안 괜찮아!
아, 괜찮아.
뭐야.
아이, 미친놈아.
아, 상점 털어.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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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그래, 상점 털어, 상점 털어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고, 나온다고, 나온다고.
아, 나는 모르니까.
어, 야, 혼돈이 혼돈, 씨.
이것도 봐라?
아! 아니, 기껏 털었는데 혼돈 왜 또 나오냐고.
<laughs> 야, 왜 저기 mimic 있는데?
아, 진짜. 아, 왜 혼돈이 왜 저기 있는데.
우리, 우리, 우리 출구에 왜 mimic 있어?
아.
아,
야, 월테일즈 다 됐어.
야, 근데 진짜 존나 웃겼다.
야, 월테일즈 다 됐어.
어떻게 혼돈이 나오냐고. 아.
워테일, 오.
야, 엔딩 완벽했다. 혼돈.
아.
<laughs> 진짜 혼돈이네.
<laughs>
재미가 있었다.
에, 엔딩, 엔딩 존나 완벽했다.
상상주의 협곡 뭔데 이거?
워테일즈 다 됐다?
네.